Gemini 개인화 기능 혹시 찾고 계셨나요? 모델 선택 메뉴에서 감쪽같이 사라져서 당황하셨다고요? 이제 더 이상 헤매지 마세요. Gemini가 여러분의 질문에 더 똑똑하게 답하도록 돕는 이 개인화 기능, 제가 바뀐 위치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. Gemini 대화창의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여러분의 프로필 사진이나 로그인된 사용자 이름이 보이실 거예요. 이걸 콕 하고 선택하면 놀랍게도 Google 계정 관리 메뉴로 바로 이동합니다. 계정 관리 메뉴에 도착하셨다면 화면 중간쯤을 잘 보세요. 저장된 정보라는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. 바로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. 짠! 드디어 새로운 방식의 개인화 프리뷰 메뉴가 멋지게 나타납니다. 여기서 여러분은 Gemini에게 새로운 개인화 요청을 추가하거나 기존에 설정해둔 내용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어요. 특히 이미 설정된 개인화 요청들은 아래로 스크롤하면 보이는데요. 각각의 요청 내용 오른쪽에 점 세 개가 보이실 거예요. 이 점을 톡 누르면 수정과 삭제 옵션이 나타나니 필요에 따라 손쉽게 바꿔보세요. 어때요? 이제 Gemini 개인화 설정 어렵지 않죠? 이 영상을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다시 확인하세요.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.